안녕하세요. 미니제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인스 만들기 해볼 거예요. 준비물은 세 개밖에 안 돼요. 제가 이걸 하게 된 거는 그 원래 카스에서 막 뭐가 꾸미기가 인기였, 도일리 페이퍼 꾸미기가 인기였어요. 갑자기. 하다가 인스가 많이 부족해서 하게 된 건데 허접함으로 별로 보진 않아. 별, 고, 그림을 잘 그리시, 그리시는 분만 하, 하게 그래요. 그리고 제가 이건 도일리 페이퍼 꾸며본 거예요. 자, 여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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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예요. 접는 방법은 페이퍼백하고 붕어빵 봉투를 합친 건데 되게 만들긴 조금 간단하더라고요. 준비물은 여기 건축지 한 코팅 건축지 하나, 이렇게 이 투명한 부분이 있는 거, 요거랑 요거 네임펜, 가위, 얘는 좀 무시해주세요. 그리고 방금 전에 만든 건데 헬로키티 하다보니 그림 잘 그리시는 분만 하세요. 저 그림 진짜 못 그려서, 내 그림을 진짜 못 그려서 잘하시는 분만 하시고, 저는 그러면 어, 하트, 하트. 전 그림 못 그리니까 하트, 짱 간단한 하트. 못하면 못할수록 쉬운 걸 해야죠. 다 했죠? 다 했죠? 자, 그러면 이거를 떼주시고, 떼주시고 얘, 얘를 잘라주셔야 돼요. 자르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자르고 왔거든요. 이렇게 이거를 또 여기다가 붙여볼 거예요. 이거를 떼, 떼서 떼고 올게요. 제가 떼고 이렇게 됐어요. 꽤 예쁘네요. 못 됐는데. 자, 그리고 딱 붙여주시면 끝. 되게 간단하죠? 자, 이렇게 완전 간단한 후기, 완전 간단한 만, 인스 만들기 끝났어요. 다음에 이로 올 거예요. 이건 이, 이는 좀 더 고퀄리티한 걸로 돌아오겠습니다.